그리고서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우리 장민재, 네, 병현 역할 장민재 씨, 이 가운데로 오셔서.
네.
네.
네. 안녕하세요. 뮤지컬 미인에서 병현 역할을 맡았던 장민재입니다. 자, 이렇게 매번 막공 때마다 이렇게 울어서 자꾸 울면 안 되는데 자꾸 눈물이 나네요. 저희 미인이 이렇게 3개월에 아, 죄송해요. <laughs> 계속 끝냈는데 저희 미인 3개월 동안 하루간의 여정을 같이 해주신 모든 관객분들 그리고 저희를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얼른 저희가 만나야 되는데 그럴 날이 곧 오기를 너무너무 희망하고 저희 백에서 스태프 감독분들, 감독님들 너무너무 고생하시거든요. 정말 3개월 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. 앞으로 저희 미인 잊지 말고 꼭 기억해주세요. 저한테도 잊지 못할 공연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네. 그 다음 이제 막공하는 배우분은요, 네, 바로 저입니다. 네, 일단 막공이라는 게 잘 실감이 나지 않는 공연들이 대부분인데 오늘은 좀 막공이 실감이 나더라고요. 아우, <laughs> 나 미치겠네. 네, <clears throat> 그냥 첫 막 등장했을 때부터 뭔가 그 마지막이라는 게, 네, 되게 좀 서운했고, 이 연습부터 지금까지 좀 연습 과정이 저희 미인 팀이 힘든 적도 좀 저한테는 좀 힘들기도 했었고, 네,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던 적도 있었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연까지 정말 잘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는 정말, 물론 다들 좋은 사람들이지만 정말로 좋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모여서 서로가 서로를 응원해주고 안아주고 북돋아줘서 이게 공연 딱 첫 공 딱 올렸을 때 그냥 저희끼리 정말 너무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공연 올렸거든요. 근데 그게 정말 정말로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마지막이 다가왔다는 게 참 실감이 나지 않지만, 그래도 정말 저와 같이 함께 무대에 서준, 오늘 같이 서준 배우분들과 또 다른 배우분들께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우리 스태프분들, 정말 상주하고 계시는 스태프분들 또한 너무나도 이렇게 우리가 배우랑 스태프가 정말 너무나도 한 팀이 돼서 이렇게 친해지는 경우가 참 많진 않지만 이렇게 뒤에서 정말 항상 웃어주고 극장 오면 항상 밝게 인사해주고, 네, 그런 것들이 모여서 저희가 되게 감사하게 무대를 했던 것 같아요. 네. 그 감사한 마음 때문에 이 무대가 조금 더 너무 아쉽고 서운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
내일까지 저희 미인 막공이 있으니까요. 오늘은 저희 둘이 막공이지만 내일 마지막까지 정말 큰 사랑 부탁드리고요. 그동안 정말 하륜관에서 같이 열심히 박수 쳐주시고, 네, 같이 웃어주시고 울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홍콩퍼니, 네, 대표님 또 모든 직원분들 너무나도 저희 잘 챙겨주셔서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, 네, 정말로 감사했습니다. 네, 저랑 민재는 떠나가지만 내일까지 또 수고해주실 우리 네 분께, 네, 끝까지 힘을 주시길 바라고요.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